네, 안녕하세요. 박혜원입니다. 인구의 고령화로 사회 경제 활동에 참여하는 연령층이 넓어지고 또 레저, 스포츠 활동을 즐기는 인구가 늘어나면서 이 척추 질환으로 고통을 받는 환자도 함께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 우리나라 국민 네 명 중에 한 명이 앓고 있다는 게 바로 이 척추 질환이기도 한데요. 오늘 이 척추 질환에 대해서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할 전문의 소개해 드릴게요. 오늘 척추신경외과 안풍기 원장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저 신경외과 전문의 안풍기입니다.
네, 이 척추라고 하면 우리 몸의 대들보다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하는데 척추 질환이 생겼다라고 하면 사실 우리 몸에 빨간불이 켜졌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네, 네.
그럼 우리나라에서 이 척추 질환자가 얼마나 되는지 궁금합니다.
네, 우리가 뭐 지난 사 년 통계로 보면은 뭐 이백만 명이라고 이제 보통 얘기를 하는데, 이게 보고하는 기관들마다 조금 다르긴 하지만 하여튼 고령화 시대가 되면서 좀 이, 이 유병률 자체가 굉장히 빠른 속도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근 사 년 동안 뭐 보고하는, 어, 기관에 따라서는 뭐 삼십 퍼센트 내지 뭐 오십 퍼센트 정도 이제 늘었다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는데, 그거는 고령화 시대가 되면서 또 유병률이 올라가는 것도 있지만, 이 고령층이신 우리 환자분들이 더더욱 이제 그 건강 검진이라던가 미리미리 예방하기 위해서 이제 검사를 하시는 것들도 또 많아지다 보니까, 그래서 겸사겸사 이제 유병률이 좀 이제 많이 올라가고 있는 현실입니다.
음, 예. 음.
네.
그럼 단순히 근육통이 아니라 척추 질환으로 생각해야 할 증상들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어, 이게 근육통인 건지 아니면 내가 진짜 무슨 뭐 디스크나 뭐 협착이 있는 건지, 이거를 제일 먼저 아는 거는 어떻게 보면 환자분들이 제일 아세요.
예.
어, 본인의 상태를. 아, 내가 이거 단순 다쳤구나, 이거 삐끗해서 근육통이구나, 이거를 좀 처음엔 그렇게 느끼시다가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서 아, 이거 아니구나, 이거 뭔가 이거 문제가 생겼구나, 이거를 다들 느끼시고 감지해서 이제 병원에 오시는 거죠.
음.
근데 제가 한 가지 이제 팁, 팁을 드린다면, 일단 허리가 아프신 경우는 당연히 이제 허리 통증이 있을 수 있지만, 예, 보시는 것처럼 허리는 점점 안 아파지면서 나중에 다리, 엉치나 다리로 내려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 음. 예.
처음에 엉치까지 내려갔다가 다음에는 다리로 내려가고, 어떤 경우는 허리 엉치만 아픈 거가 이제 점점 좋아지고 종아리 쪽만 이렇게 당겨서 오는 경우도 있거든요.
음.
심지어는 다 괜찮고 뭐 발바닥만 저리다거나 발바닥만 뭐 남의 살 같다거나 이렇게 돼서 이제 좀 만성으로 이제 좀 지나친 경우인데 그렇게 돼서 오시는 경우들도 있죠.
어, 네.
그리고 그 맨 아래쪽 세 가지 써놓은 거는 요거는 좀 이제 안 좋은 경우, 뭐 까치발이 안 된다거나 뭐 엄지발가락에 힘이 없어졌다거나 특히 한쪽 다리가 얇아졌다는 거는 본인이 발견을 못 하시는 경우가 더 많고, 예, 주변 가족분이 이제 걸어가는데 어, 이상하다, 다리가 조금 한쪽이 더 얇은 것 같은데 이렇게 되면서 발견돼서 오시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경우는 이제 조금 다소 늦은 감이 있어요.
어, 그렇겠죠. 음.
그래서 위에서 이제 반복된 증상들이 삼 개월 이상 뭔가 지속된다면은 어, 어서 검사를 빨리 해보시고 미리미리 치료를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삼 개월 이상 지속되는 이 부분에 좀 초점을 맞춰야겠군요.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잠시 잠깐 아픈 게 아니라요. 그러니까 디스크의 경우 뭐 탈출됐다, 뭐 파열됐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곤 하는데 이때 뭐 허리뿐만 아니라 뭐 다리나 엉치 이런 데도 통증이 된, 오는 거죠.
네. 네네. 올 수 있죠. 그렇죠.
어,
네. 그러니까 터진 거다, 이제 디스크가 터졌다 이런 표현들을 많이 이제 해서 오세요.
예. 음,
근데 실제로 터졌는지 안 터졌는지는 사실 이제 수술해서 들어가서 직접 봐야지 알지만 사진으로 봐서 어느 정도 추정이 되다 보니 어, 의사들마다 조금씩 의견이 좀 다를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디스크의 단계별 사진을 보시면은 저렇게 어, 물렁뼈가 살짝 나와서 염증 있는 경우 요 단계가 있고 약간 돌출된 경우가 있습니다.
네.
돌출된 것까지는 좀 우리가, 어, 비수술적인 치료 이런 것들로 이제 원활하게 좀 치료할 수가 있는데, 이 물렁뼈를 싸고 있는 섬유막이 찢어져서 이렇게 터져 나오거나 조각이 이렇게 떨어져 나오거나 이러면은 아무래도 비수술적인 치료는 좀 힘든 경우들이 있죠.
음,
근데 단계별로 이렇게 제가 설명은 좀 드리지만 우리 환자분들이 좀 이제 오해하시는 게 터진 디스크, 나온 디스크가 사이즈가 크면 클수록 무조건 치료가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예. 그럴 것 같아요.
대부분은 그렇지만 꼭 안 그런 경우들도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터진 디스크가 약간 수분이 많고 탄력 있는 물렁뼈는 나와서 신경을 눌러도 별로 안 아픈 경우들도 있어요.
어,
근데 딱딱하고 굳은 살 같은 이런 디스크는 조금만 눌려도 엄청 아픈 경우도 있기 때문에 요런 디테일한 것들은 이제 전문가와 좀 상의하셔서 터졌다고 뭐 무조건 수술로 가지 마시고, 예, 조금 비수술적인 치료 이런 것들도 뭐 고려를 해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음. 뭐 말씀하신 것처럼 예전 같은 경우 디스크가 뭐 파열됐다, 터졌다 이런 표현이 나왔을 때는 어, 무조건 다 수술해야 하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은데 요즘 비수술적 치료도 굉장히 좀 잘 되어 있다는 생각도 드네요.
네, 그쵸. 네. 네, 맞습니다.
음.
수술이 무조건 다는 아니고 수술 전에 걸러질 수 있는 여러 가지 단계의 치료들이 있죠.
음. 예.
예, 그래서 척추 치료의 어떤 뭐 안전한 순서라고 이제 제가 표현을 좀 해봤는데, 왜냐하면은 가급적이면은 이 순서를 지켜서 이제 가시는 게 좋기는 하거든요.
음.
처음부터 수술로 가시기보다는 보존적인 치료, 주사나 도수 치료로 전체 디스크 환자분들 중에 칠십, 팔십 퍼센트가 이제 걸러지는 거고, 그 다음에 거기서 이제 안 되면은 비수술 치료로 가는데, 이제 풍선확장술이나 요즘 뭐 보편화된 많은 시술들이 있으니까 거기서 또 칠십, 팔십 퍼센트가 걸러지는 거고, 나머지 수술은 어떻게 보면 전체 환자분들 중에 한 오 퍼센트 정도 어쩔 수 없이 해야 되는 경우에 이제 진행을 하게 되는 거죠.
음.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이 순서를 지켜서 진행을 하시는 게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